하나, 둘.
코로나19로 성도님들 많이 힘드시죠? 성도님들 성탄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고 추운 겨울 잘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아, 뛰어오라 했죠.
하나, 둘.
코로나19가 우리들을 힘들게 하고 있지만 성탄의 기쁨은 막을 수 없다는 소식입니다. 성도님들, 저희 믿음 소망마을이 응원할 테니 성탄의 기쁨으로 추운 겨울 잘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메리 크리스마스! 자, 오케이. 아주 어색한.
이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잘 이겨내도록 합시다. 아, 잠시만.
하나, 둘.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하지만 성탄의 기쁨을 막을 수 없습니다. 저희 성도님들의 추운 겨울 잘 나실 수 있도록 저희 청년부가 응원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네, 다음 성탄 감사 챌린지 지목은 다음 세대를 위해서 열심히 섬겨주고 계신 주일학교 교사분들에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성탄의 기쁨이 사라져가는 요즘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온 누리에 성탄의 기쁨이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성탄 인사 챌린지에 참여해 주셨으면 하는 분은 담임 목사님과 당회 장로님이십니다.
살롬, 성탄의 계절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의 사랑이 어두워져가는 이 시대에 소망이 되게 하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려움에 있는 이웃을 겸손과 사랑으로 섬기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는 기쁜 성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아무리 세상이 어둡고 힘들어도 우리의 왕이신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성탄의 기쁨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서현의 가족들, 우리 마음속에 살아계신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이 성탄의 기쁨 만끽하고 온 세상에 전달하는 정말 우리 인생에 꼭 기억에 남을 만한 아름다운 2020년 성탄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